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매자오리라고 하는데요. 오늘은 제가 그림 자주 쓰는 그림, 아, 제가 <laughs> 그림 그릴 때 자주 쓰는 이거 아래에 레이어로 클리핑 이걸 써볼 생각이에요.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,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면, 이렇게 지금 그려놓은 범위라고 해야 되나? 그려놓은 범위에만 색을 입히는 용도로 쓰-, 자주 쓰는데, 저는 이렇게 막 색깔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칠해놓고 제가 원하는 색깔로 나중에 이렇게 그 위에다 칠하면 밖으로 안 빠져나가는 되게 편리한 그런 기능이에요. 자, 이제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. 일단 레이어 하나에 제가 하트를 여러분에게 드리는 하트를 아무튼 그리고 자, 이 상태에서 레이어 이거 기본 바탕색 베이스색을 색칠한 레이어 위에 레이어 빈 레이어 하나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래 레이어로 클리핑 이거를 딱 눌러주시면은 여기 빨간 테가 생겨요. 그러면 클리핑이 됐다는 소리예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막 이거 막 지지고 지지고 볶, 볶고 막 마음대로 해도 돼요. 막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해보고 막 이렇게 막 텍스처 같은 것도 막 넣고 싶으시면은 막 텍스처도 막 이렇게 꺼내갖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넣어서 이거 막 이렇게 해서 넣으셔도 되고, 막 이제 이거는 사용 용도가 되게 무한한, 네, 아무튼 그렇, <laughs> 그렇습니다. 다들 되게 쉽게 하셨나요? 다, 다, 제가, 제가 너무 <laughs> 어렵게 설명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 잘 사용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는 여기서 마쳐볼게요. 안, 안녕.